안녕하세요. AV플라자 구독자 여러분, 레코드 큐레이터 민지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 제품은요, 이 한 문장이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안 되는 거 빼고 다 된다. 우리가 오디오 시스템을 꾸릴 때 파워 프리 구성의 앰프나 아니면 하나만 있으면 되는 인티앰프 이외에 내가 음악을 들을 때 주로 필요한 소스 부분 시스템이 반드시 하나 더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타이달 같은 스트리밍 위주로 듣는 분들에게는 네트워크 플레이어가 필수적이고요. 저처럼 아날로그 소스가 메인인 분들에게는 턴테이블과 CD 플레이어가 추가적으로 필요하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면 이제 점점 기계도 늘어나고 앰프 탑쌓기도 하게 되고 케이블도 그렇고 뭐가 많아지겠죠. 또 이렇게 꾸리다 보면 실질적으로 예산이 늘어난다는 게 가장 현실적인 고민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한정된 예산 안에서 이것저것 다 되는 그리고 착한 제품 뭐 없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제가 AV플라자 매장을 쓱 둘러보다가 오! 하고 제 시선을 사로잡은 멀티플레이어 같은 제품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그리고 특별히 역대 최저가로 이벤트까지 준비를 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바로 영국의 오디오랩에서 출시한 옴니아 올인원 앰프입니다. 올인원 옴니아라는 단어 안에는요, 정말 타사 대비 동급 최고의 기능을 제공하는 다양한 편리성이 탑재되어 있는데요. 옴니아라는 이 모델명 자체가 라틴어로 모든 것이라는 뜻을 지녔다고 합니다. 최근에 정말 많은 브랜드들에서 수많은 올인원 제품들이 출시되고 있고 또 가격도 천차만별이지만요. 이 옴니아는요, 200만 원이 채 안 되는 가격대에서 이벤트 가격은 더 다운됩니다. 이만큼의 서비스를 제공한다라는 게 이 모든 것이라는 뜻의 이름값을 해내는 것 같습니다. 일단 올인원 앰프지만 전통적인 AB 클래스고요. 제원상으로는 8옴의 채널당 50W여서 갸우뚱 하시겠지만 역시 AB 클래스답게 일단 스피커를 한번 붙여보시면 bookshelf는 물론이고 플로어 스탠딩까지 충분히 아우를 수 있는 그 AB 클래스 특유의 도톰한 음결 표현이나 메마르지 않은 부드러움이 돋보이는 그런 앰프입니다. 또 실제로 이 옴니아 제품을 구입하신 분들이 리뷰에 공통적으로 남겨주시는 말씀이 있더라고요. 생각보다 음의 표현이 섬세하고 세밀하다 였습니다.
이 인티앰프 타이틀을 달고 있지만 뒤쪽 단자 부분을 또 보시면요. 디지털과 아날로그 부분이 입력과 출력이 모두 가능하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옴니아를 단독적으로 파워앰프로만 쓰실 수도 있고 프리앰프로만 쓰실 수도 있습니다. 또 디지털 부분에 coaxial이나 optical 같은 것들은 당연하고요. 저는 USB A 타입과 B 타입이 갖춰져 있는 게 좋았는데요. 이게 PC와 연결을 할 때 조금 오디오 전용 케이블을 사용하시면 굉장히 고음질의 재생을 구현해주는 또 역할을 하고요. 턴테이블 유저를 위해서는 MM phono도 지원을 합니다. 또 DAC도 내장돼 있고 네트워크 플레이어 기능도 탑재되어 있고요. 제가 이 가격대에서 이만큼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앰프는 처음이라는 데는요, 바로 지금부터 있습니다. 인티앰프가 네트워크 플레이어 기능을 하는 제품은요, 이제 많아요. 그러나 이 옴니아는요, 이쪽 전면을 보시면 CD 트레이 입구가 보이시나요? CD 플레이어의 기능을 제공합니다. 다시 정리를 해보면 이 스피커를 구동하는 앰프의 역할을 첫 번째로 해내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타이달이나 스포티파이 같은 스트리밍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는 네트워크 플레이어 역할도 하고요. CD listener를 위한 CD 플레이어 기능도 탑재가 돼 있다는 거죠. 이 외에 블루투스 기능도 생각 이상으로 양질의 퀄리티로 재생해준다고 제가 또 리뷰에서 많이 접했는데요. 이 200만 원이 안 하는 제품이 이런 만능의 기능을 제공한다는 건 정말 편리성과 활용성에 있어서 굉장한 제품이에요. 또 DTS 플레이파이라는 전용 앱을 통해서 타이달 같은 스트리밍 서비스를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플레이파이 앱 내에서 또 크리티컬 리스닝, 고음질 모드죠. 그 이제 모드를 적용하시면 보다 향상된 음원 재생이 가능하게 되고요. 플레이파이 헤드폰이라는 앱을 또 추가로 설치하시면 무선 헤드폰과도 호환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늦은 시간이나 혼자 조용히 헤드폰을 통해서 음악 감상하고 싶으실 때 자유롭게 음감을 도와주는 그런 앰프입니다. 오디오랩은요, 1983년에 영국에서 설립되어서 랩이라는 명칭답게 입문기와 중급기 부분에 있어서 실용적이면서 우수한 메커니즘의 합리적인 가격까지 갖춘 그런 제품을 생산하는 데 주력을 했습니다. 단순히 가격 대비 기능이 많아서 가성비 제품이 아니라 오디오랩은요, 회사 설립부터 언제나 한결같이 이 같은 철학을 고수해왔는데요.
제가 또 이 제품이 더 마음에 드는 이유는 외관입니다. 어쩌면 가장 <laughs> 중요하죠. 기존의 오디오랩 제품들은요, 돌이켜보면 상당히 네모 박스 각져 있고 전면에는 큰 노브나 이제 작은 노브들을 갖추고 있는데요. 물론 취향의 차이지만 현대적이고 컴팩트한 제품을 찾는 요즘의 소비자들에게는 조금 올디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옴니아 제품에서는 그런 부분들이 달라졌습니다. 일단 이 앰프가 모서리 처리가 상당히 라운드지게 해서 요즘 하이파이 이제 시장에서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디자인을 따랐고요. 전면의 디스플레이 크기도 조금 더 키웠습니다. 실제로 이제 매장에 와서 이 마감을 한번 확인하시면 상당히 만족스러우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역시 단순히 짧은 리뷰가 아니라 많은 분들이 보다 쉽게 오디오를 시작하고 많은 분들이 음악 감상을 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영국의 오디오랩에서 생산하는 올인원 인티앰프 한정 수량으로 이벤트 가격 100만 원대 초반으로 이제 판매를 해서 시작하려고 합니다. 옴니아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여러분. 바로 스피커에 연결해서 만능 가제트처럼 뭐든지 다 해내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과 어울리는 스피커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아니면 어떤 스피커 써야 될까요? 스피커가 없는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 저희가 이 옴니아 제품과 패키지로 묶어서 또 다양한 패키지 상품도 준비 중에 있으니까요. 저희 AV플라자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옴니아 제품의 구매 링크와 상세한 제원 안내는 영상의 댓글 상단에 고정해 두도록 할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